오늘 천수산 약초 연구회 회원들과 함께 또 제천에 왔습니다. 여러분 좋죠?
너무 좋아요.
공기도 맑고요. <laughs>
오늘 이 약초는 정말 보기가 힘든 약초예요.
음.
제가 소식을 접해 듣고 너무 반가웠어요. 왜냐하면 오늘 볼 약초는요, 정말 귀한 약초예요.
예. 네.
음.
아.
제가 산행을 하면서 정말 정말 가끔씩 보거든요.
오, 네.
근데 이 약초를 재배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
아.
제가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네. 저희도 두근두근합니다.
자, <laughs> 이 약초가 어떤 효능이 있느냐?
<laughs>
옛날 사람들이 화장품으로 만들어서 사용했대요.
네. 어머나.
어.
얼굴에 생기는
네.
여드름 또는 염증 이런 것도 또 없애주고
음.
네.
약간의 미백 효과도 있고, 그러니까
어.
네.
피부를 곱게 해주는 그런 약초.
아.
오.
아, 얼른 보고 싶네요.
얼른 봐야겠다.
네.
그런데 이 전문가들은요, 이 약초가 머리 아플 때 또 쓰는 약이에요.
음.
두통
음.
오. 오.
뿐만 아니고 지금 이제 안개 낀 날 우리가 이게 남자분들 낚시하잖아요.
네. 네.
막 그 안개가 쫙 꼈을 때
네네네. 음.
네.
음음음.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 몸이 묵직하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습기가 내 몸에 영향을 줘가지고 몸이 뻐근할 때 이때 쓰는 약이에요.
어어. 네.
엄마들이 옛날에 이렇게 뭐 아이고 날씨가 흐리네, 뭐 허리 아프다, 무릎 아프다.
맞아. 맞아요. 그때 쓰는 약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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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약인데 농사를 짓는다고 하니까 너무 빨리 보고 싶은
그러네요. 네.
네,
네.
마음에서
네. 아,
궁금해요.
네, 가봅시다.
궁금해요. 얼른 가보고 싶어요.
예. 아, 여기 비닐하우스에서 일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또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또 약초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우리 회원님들, 이게 무슨 약초 같아요?
네. 어, 당근 같아요.
약초 아니고 당근 아니에요?
<laughs> 근데 지난주에 이어서 이분들은 진짜 아는 게 없잖아요.
예.
<laughs> 아, 이게 당근 같아요?
네.
이 약초 모종이거든요.
네.
내가 딱 봤을 때 그 귀한 약초 맞죠?
네, 맞습니다.
아주 귀한 약초거든요.
네.
아,
와.
근데 이게 농사를 짓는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사실은요. 이 약초 사장님 이름 뭐죠?
고본이라는 거예요.
고본.
오.
고본.
들어봤습니까?
잘 못 들어봤어요.
저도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못 들어봤으니까 알 리가 없지.
잘 못 들어봤어요.
<laughs>
<laughs> 고본.
고본.
사장님, 이 고본이 지금 이게 심으시려고 모종을, 아, 지금 심어도 돼요?
예, 예.
근데 지금 한 여름 지나고 있는데?
사실 이거 재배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너무 뜨거울 때 안 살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올해 심어서 내년에 수확해도 되고 후년에 수확해도 되고, 예, 그래서 이제 밭에 심는 것보다 모종으로 하면 더 잘 살을까 하고 지금 이런 모종을 부는 상태예요.
죽어버려요, 뜨거우면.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시험 삼아서 도전하신다.
아, 처음이구나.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가 또 성공을 기원해야 되겠네요.
네. 네.
예.
그러게요.
<laughs>
요것도 뿌리를 쓰나요?
예, 뿌리가 약입니다.
그래요. 예.
아.
근데 지금 이게 모종에서 뿌리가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요.
하나 뽑아도 돼요?
예, 예.
맞다.
어머, 뿌리가 있어.
아이고, 저거. 아, 근데 뿌리라고 하기에는 좀, 이 뿌리를 약으로 쓰는데 이 뿌리가 이것보다는 두껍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아직.
손가락 두께는 안 되더라도
이제 아직.
예.
좀 그래도 좀 두꺼운 편이에요.
요지 정도요.
요지.
예, 아, 요지래네, 와로바시.
마루바.
그렇게 굵어요.
아, 지금
나무젓가락.
예, 나무젓가락. <laughs> 나무젓가락.
<laughs> 나무젓가락.
중국말, 일본말을.
아, 깜짝 놀랐어요, 지금.
<laughs> 나무젓가락.
이게 어느 나라 말이지?
나무젓가락.
자, 그 정도 나무젓가락 정도 굵게로 크는데 이게 너무 작네요.
예.
지금.
한번 뿌리 먹어보고 싶네.
안 먹어보실래요?
네, 네.
약초를 보고 뭘 먹어봐야 된다는 이 정신을 누가 가르쳐줬어요?
먹어봐야 돼.
교수님이요?
그렇죠. 이게 맛을 봐야 돼요. 이제 맛을 봐야 약초의 효능을 알 수가 있거든요.
오, 한약재 냄새가 싹 나면서 당귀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향기 있죠? 고본은 향기가 특징이에요.
향이 진짜 독특해요.
향기 좋죠?
좋아요.
어우, 좋아요.
근데, 예.
드셔보세요.
근데 이 향이요.
뿌리향.
독특하죠, 지금.
어우, 맛있어요.
아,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새싹인데도 나네요.
이 향기 있는 약초의 특징이 사실은 순환을 시켜주는 효과.
아, 향기가.
아.
순환을 시켜주다 보니까 뭔가가 정체되어 있을 때, 그게 혈액이 정체됐던 아니면은 한방에서 말하는 습기, 습기라는 건 정체를 일으키거든요.
네. 아.
이게 정체됐을 때 순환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 고본이라는 약초가 두통의 효과가 좋다고 해가지고 특별히 정수리 부위가 특징적으로 아플 때 이때 고본을 많이 사용했고요.
네. 아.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습기가 너무 이제 습한 날이 연속되면 몸이 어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무겁죠.
이 무거운 몸을 가볍게 만들어준 약 중에 하나가 이 고본이었어요.
네.
지금 딱 먹어야 되는 약초네요.
그렇죠. 이게 장마철에 먹으면 참 좋고,
장마철에.
맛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낚시하는 사람들이 습한 데 있을 뿐 아니라 또 오래 앉아 있는 정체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
습한 데 있으니까. 오래 앉아 있으니까. 네.
그렇죠. 쪼그리고 앉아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강가에 사는 사람들 또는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이 습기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바닷가에.
이럴 때 이 고본이 들어간 약을, 아니면 고본 하나만 드셔도 되고, 그럼 습기를 조금 이렇게 말려주면서 순환을 시켜주다 보니까 몸이 가벼워지는 거죠.
그러면서 두통도 없어지고.
음.
그리고 아까 저기 화장품, 옛날 사람들 진짜 화장품으로 만들어 썼거든요.
네네, 화장품. 네.
오.
근데 이게 이제 화장품으로 쓰면 얼굴에 바르잖아요. 그럼 이제 이 피부의 순환도 잘 시켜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염증도 없어지고 뭐 얼굴도 조금 혈색이 돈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화장품으로.
뭐 이런 효과가 나타나서 옛날 사람들 진짜 화장품으로 썼대요.
아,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도 이거 개발해서 화장품 개발해도 되지 않을까?
예. 예.
화장품 회사 쪽으로 그게 해줘야겠네요.
음, 예.
저는 이제 그 관심을 갖게 된 게 이 고본 뿌리를 술에 담궈 가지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두통 있는 사람들 먹으면 상당한 효과를 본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보고 해달라는 사람이 있어요. 고본을 키워서 해달라.
어.
벌써 주문까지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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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직 성공도 안 했는데,
네.
그러니까요.
아직 이제 모종 단계인데.
예,
근데 아까 제가 오다 보니까 저기 밭에 이 고본 좀 자란 게 있더라고요.
예, 예.
그쵸, 상당히 컸던데 보니까.
컸는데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심었는데 이게 좀 약간 그 반습지를 요하더라고요.
예.
아, 태양이 직접 쐬면은
아.
예, 죽어버린다.
예, 죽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모종을 한번 또 봐서 또 보가지고 또 정식을 한번 해보고.
음, 음, 음,
그래서 아직 저도 초기 단계니까 예, 시험하는 식으로 다 지금 씨를 부는 거예요.
시험하는 단계시구나.
음. 제가 아까 이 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사실 술 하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술을 아예 안 마시거든요.
안 드시니까.
그래서 술 얘기 나오면 별로 뭐 제가 반겨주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얘기는 해야죠.
예.
이걸로 술을 담그면 향기가 끝내준대요.
그러니까 향기가.
글쎄요, 그렇대요.
그러겠어요.
어,
예.
향이 진짜 너무 좋은데.
예, 두통에도 좋대요. 실제 먹어본 사람들이 제천의 그 한수면에서 이 고본주 공장이 있었어요.
어, 어.
네.
한 15년 전에.
아, 원래 이걸로 만드는 술 공장이 있었어요?
예. 예, 있었어요. 예, 예, 제천에.
아,
제천시 한수면에 이런 공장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판로가 좀 이래 운영이 제대로 못 돼가지고 폐쇄가 됐어요.
어.
어떤 게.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성공한다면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나라의 1호신가요, 그러면? 재배가 1호신가요?
모르죠, 그거는. 저도 이제 <laughs> 여기서는 그 일단 재배가 일단 까다롭대요.
네.
예, 그래서 인삼처럼 반음망을 쳐줘야 되고 조건이 그런데 이제 저도 일단 처음에는 실패를 했지만은 또
음.
음,
씨를 또 분화서 요게 또 이제 키워봐야죠, 어떻게 되는지.
음, 음.
이게 근데 굉장히 귀한 것 같은데 씨는 어떻게 구입하셨어요?
아, 예. 저도 그 씨를 구하려고 여러 그 군데로 이제 문의를 했는데 사실 그 종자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 안동에 지인이 조금 심어나가 종자 받은 게 있다 그래서 사실 그 씨를 비싼 가격이라도 사가지고 제가 한번 재배를 해보려고 그래서 1차적으로 저기다 심었는데 실패를 하고 그래서 또 그 씨를 가지고 지금 파종을 해 놓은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성장도 엄청 더뎌요. 이게 씨가 올라온 지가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맞아요.
한 달이 넘었는데도 이래요.
아,
어.
이게 성장이 엄청 더딘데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씨 구하기도 힘든데 진짜.
대단하시네요.
예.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혼자 좀 웃었거든요.
네.
왜 웃었는지 아세요?
모르죠.
제가 이 사장님 좀 전에 듣기로 하고 싶은 거는 돈이 얼마나 들든지 한대요.
네. 아.
그러신가 봐요.
그러니까 이 씨도 굉장히 비싸게 사왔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예, 예.
얼마에 사오셨어요?
아.
솔직히.
그러면 뭐 한 2, 30g에 10만 원 정도 줬어요. <laughs> 예,
오, 정말
그러니까 이거 없는
비싸요.
비싸네요.
거를 어디 씨가.
없어요. 씨 자체가 없어요.
아우, 성공해서 좀 나눠주세요.
예.
다른 사람들한테 좀
예. <laughs>
근데 우리나라에 농부가 이런 농부가 있어야
팔아주세요. 네.
그렇죠.
집요하게 뭔가 이렇게 해보시는 분,
예.
맞아요.
이런 분이 있어야 발전을 하잖아요.
예.
네.
사실 저는 고본 전문가 입장에서요, 다 수입산 써요.
음,
아.
약으로 들어오는 거.
아.
국산 없어요.
아.
없으니까요.
없어요, 없어요. 수요일마다 떠나는 약초기행. 오늘은 정말 귀한 고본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게 모종을 본 것만으로도 정말 저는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이 고본 재배를 좀 널리 확대하셔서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아이고,
그러게요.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성공을 기원하는 입장에서 한번 화이팅 하시죠.
네. 네.
고본 재배 성공하세요!
성공하세요!